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심짱입니다. 네, 심짱마켓에서 골프장 할인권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같이 야, 그린피가 좀 많이 올라갔을 때 이렇게 가격을 내려서 판매하는 게 결코 쉽지는 않았지만 더 시에나 씨씨와 심짱이 의견을 일치하여 여러분들에게 좀 코스와 호텔을 소개시켜 주고자 하는 의미에서 특별히 할인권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저번에 심짱이 학연 프로와 춘프로와 더 시에나 씨씨를 다녀왔죠. 그때 많은 분들이 보시고 함께하고 싶고 또 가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코스가 정말 좋았어요. 어, 저는 이 코스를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어떤 홀은 상당히 공격적으로 가야 돼요. 즉 비거리가 좀 나야 됩니다. 어떤 홀은 코스 공략이 필요해요. 즉 비거리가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잘라가야 되고 코스 공략을 잘해야 됐어야 됩니다. 또 함께 재밌는 건 한라산의 그 위치를 보-, 봐가면서 또 <laughs> 공을 쳐야 됩니다. 꼭 제주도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골프 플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아, 그래도 또 전장이 아주 짧지 않았어요. 왜냐면 사실 풀백티를 쓰면 너무 긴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희도 약간 화이트에서 갔었는데 아마 장타를 치신 분들은 좀 뒤로 가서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함께 코스의 중간중간마다 아름다운 코스의 모습도 보았고 정말 좋았습니다. 매 홀이 다 다르게 느껴졌어요. 보통 코스가 다 좀 다르게 보이기도, 어, 같게 보이기도 하는데, 어, 더 시에나 씨씨는 홀마다 좀 항상 달랐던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요. 이 아름다운 코스를 여러분들에게 특별하게 할인권을 준비를 했습니다. 처음에도 말했다시피 정말 알리고 싶은 마음, 더 시에나 씨씨가 충분히 알려져 있지만 더 알리고 싶은 마음, 또 심짱과 함께 했다라는 그 <laughs> 이유 하나만으로 심짱이 또 가격을 쭉 한번 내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십팔 홀권, 십팔 홀권을 할인해서 준비를 했고요. 이십칠 홀 같은 경우는, 어, 할인도 플러스 커피 드리고 스타트하우스, 스타트하우스에서, 어, 세트 메뉴, 그리고 석식 메뉴 바베큐를 무제한을 드리고요. 맥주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즉 이 이십칠 홀 같은 경우는 내가 제주도에서 일정 딱 만들어서 가, 갔을 때 요 풀세트를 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팔 홀권은 아마 여행을 가셨던 분들 또는 잠깐 뭐 나는 오전에만 공치고 오후에는 제주도 여행을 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근데 난 주구장창 난, 난 하루만큼은 나 골프만 칠 거야 라고 하시면 이십칠 홀 거의 뭐 풀세트로 대접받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건을 이용하시면 아, 골프형이 완벽해질 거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십팔 홀은 십사만 오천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어, 이십칠 홀은 이십사만 원부터 시작하는데요. 야, 이십칠 홀에 이십사만 원에 커피 주고 음식 주고 맥주 주고, 아, 이건 너무 완벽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냥 딱 이유 하나, 더 시에나씨씨를 알리고 싶은 마음, 그리고 심짱을 하필이면 만나가지고 가격이 내려져 버렸던 그, 그런 상황, 딱 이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함께 더 시에나씨씨를 갔을 때 저희가 호텔도 이용을 했었죠. 토스카나 호텔을 이용을 했습니다.
토스카나 호텔은 실내에 있는 트렌디한 호텔입니다.
그때 정말 저는 솔직히 뭐 호텔도 호텔이지만 바깥에 수영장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정말 큰 수영장이었고요. 그때 어떤 분은 커플이 저기 있었고 어떤 분은 가족이 있었고, 아, 너무 좋았습니다. 와, 또 뭐 사실은 저희는 또 프라이빗 풀도 이용을 한 적도 있었는데, 어, 거기는 정말 뭐 신혼여행을 가도 될 정도로 아주 훌륭했고, 어, 요번에는 저희가 일반 룸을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어, 가족끼리, 커플끼리 가도 충분히 좋은 곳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음식이, 음식이 너무 좋았어요. 아, 거기서 딱 가니까 꼭 느낌에 해외여행 온 듯한 느낌? 넓은 수영장에서 딱 누워서 아, 음료수를 먹고 음식을 먹을 땐 기분이 정말 파라다이스 같은 느낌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이 여기 이용권도 할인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토스카나 호텔은 굳이 제가 이렇게 할인권을 준비하지 않아도 이미 유명하기 때문에 사실 빨리 완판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또 심짱을 만났기 때문에 또 한번 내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꼭 구입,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행사는 내일에 제가 화요일 날에 제가 딱 라이브로 오후 여덟 시에 우리 쇼호스트 심짱마켓 단독, <laughs> 네, 전, 전속 쇼호스트 김솔님과 함께 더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항상 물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이런 여행 상품은 뭐 내가 당장 내일 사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많이 여쭤보시고요. 저희한테 라이브 시간대 많이 여쭤보시고, 어, 앞으로 일정을 계속 만드셔가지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라이브 시간대 봬요. 안녕!